세계 최강 미국이 요구한 건 무려 3,500억 달러 현금. 일본은 굴복했지만 한국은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직접 나서 긴급 발표를 했을 정도인데요. 도대체 한국은 왜 이런 길을 택한 걸까요? 25%의 관세를 그냥 내겠다. 이 한마디는 미국 정치권과 언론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이 관세 폭탄을 들이밀었는데 한국이 정면으로 받아치며 오히려 맞대응에 나선 겁니다. 사건의 시작은 미국 상무부가 한국을 겨냥해 25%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면서였습니다. 보통 같으면 협상 테이블에 나와 조건을 조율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번엔 상황이 달랐습니다. 한국 정부가 차라리 관세를 감수하겠다는 입장으로 돌아서면서 미국을 당황하게 만든 것이죠. 이 배경에는 단순한 경제 논리만이 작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몇 달 전 미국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사건은 한국 여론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공장을 세팅하기 위해 파견된 한국 기술자들이 쇠사슬에 묶여 구금되고 인종차별적 모욕까지 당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사회는 분노했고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까지 왜 미국에 투자해야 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히려 한국을 압박했습니다. 3,500억 달러를 내놓지 않으면 관세를 물릴 것이라는 초강경 발언을 이어간 겁니다. 일본은 이미 비슷한 요구를 수용했기에 미국은 한국도 결국 굴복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정반대 길을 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돈과 세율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은 일본과 다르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한국 기업과 정부가 왜 이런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지, 앞으로 어떤 파장이 이어질지를 살펴본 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현지 공장 설비를 지원하기 위해 파견된 한국의 기술자와 엔지니어들은 마치 범죄자처럼 취급받았습니다. 쇠사슬에 묶여 구금시설에 수용되었고 곰팡이가 핀 침대에서 수십 명이 함께 생활해야 했습니다. 제공된 식사는 차갑게 얼어붙은 콩 몇 알이 전부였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일부 이민 당국 직원들은 눈을 짓는 시늉을 하며 동양인을 비하했고 심지어 한국인을 중국인으로 착각해 니하오라고 부르는 모욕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현장에 다녀온 이들의 증언이 보도되자 여론은 순식간에 들끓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자들이 미국의 도움을 주었다가 왜 쇠사슬에 묶여야 하느냐, 기계 동맹국에 대한 대우냐라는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대학을 우수하게 졸업한 엘리트 인력과 기업, 리더급 전문가들까지 모욕을 당했다는 사실은 국민적 자존심을 크게 건드렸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점은 미국 내 한국 기업 투자가 이미 수십조 원 규모에 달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등 전략 산업에 한국 기업이 수년간 쏟아부은 자금과 기술을 생각하면 이번 사건은 단순한 현장 실수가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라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여기에 추방된 인원들의 귀국 항공편 비용마저 한국 기업이 부담해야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미국이 한국을 철저히 이용하고 있다는 불신이 확산되었습니다.
언론 역시 연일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범죄자와 거리가 먼 한국의 기술 인력이 죄수 취급을 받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미국 내 이민 당국의 태도를 꼬집었습니다. 일본 언론마저 우리도 언젠가 비슷한 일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를 실을 정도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사건은 한국 정부와 기업들에게 하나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미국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더 이상 무조건적인 투자 확대는 어렵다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갈등은 단순한 감정 문제를 넘어 구체적인 협상 테이블로 이어지게 됩니다. 미국이 요구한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조건, 바로 3,500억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양국 관계를 정면 충돌로 몰아넣는 결정적 요인이 됩니다. 조지아 사태로 한국 여론이 들끓고 있을 때 미국 상무부는 충격적인 요구를 내놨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추가로 3,500억 달러를 예치하지 않으면 25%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투자 보증금이 아니라 현금을 중간법인에 맡기라는 조건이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을 사례로 들었습니다. 일본은 기축통화국 달러와 무제한 스와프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엔화를 재건해 달러로 교환하고 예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도 했는데 왜 한국은 빠지려고 하냐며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달러를 무제한으로 조달할 수도 없고 보유외환을 한 번에 빼내면 오히려 국가 금융 시스템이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수용하기에는 애초에 불가능한 조건이었던 겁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미국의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진행 중인 대규모 인프라 프로젝트 투자 자금을 묶어 3,500억 달러 규모로 맞추자는 제안이었죠. 그러나 미국은 이를 이런지하에 거절했습니다. 현금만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난처한 입장에 몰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 사회는 폭발했습니다. 대통령이 이런 불평등 협정에 서명한다면 탄핵감이라는 여론이 거세게 일었습니다. 경제학자들 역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미국의 진보 성향 경제학자인 딘 베이커는 차라리 관세를 내는 게 합리적이라며 한국이든 일본이든 이런 조건을 받아들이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트럼프는 연일 한국을 겨냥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미국을 뜯어먹고 있다는 발언을 반복하며 한국의 대미 수출액 통계를 왜곡하기까지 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미국 공장을 돌리기 위해 보낸 장비와 원자재까지 모두 수출액으로 계산해 마치 한국이 엄청난 무역 흑자를 내는 것처럼 꾸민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사실 왜곡이었고 한국 사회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 내부에서도 우려가 흘러나왔습니다. 한국이 정말 관세를 선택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목소리였죠. 미국은 일본처럼 한국도 굴복할 거라 생각했지만 점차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론, 경제 논리, 그리고 자존심. 세 가지가 맞물리며 한국은 점점 결단의 순간으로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예상치 못한 반전이 찾아옵니다. 미국의 강압적 요구가 이어진 순간 한국 정부는 예상 밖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차라리 25% 관세를 감수하겠다. 이 선언은 워싱턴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긴급 발표를 열어 한국이 미국의 선의를 거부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실제로는 미국이 당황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그간 미국은 일본이 이미 굴복했으니 한국도 결국 같은 길을 택할 것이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선 정치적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일본과 다르다. 불평등한 협정에는 결코 서명하지 않는다. 흥미롭게도 이 선택은 해외 전문가들로부터 오히려 지지를 얻었습니다. 미국 경제학자 딘 베이커는 관세를 내는 편이 훨씬 합리적이다. 트럼프의 협정은 약속을 지킬 가능성조차 없으니 한국이 응할 이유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내 여론도 들끓었습니다. 조지아주 사건과 3,500억 달러 요구. 이후 국민 다수는 이제는 당당히 맞서야 한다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당황한 트럼프 대통령은 발언 수위를 조절하며 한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표정에는 불편함이 역력했고 백악관 내부에서도 한국이 정말 관세를 선택한다면 미국 산업에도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우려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순간 한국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한국은 일본처럼 따라가지 않고 불평등을 거부하는 독자적 길을 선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반전은 향후 전개를 더 큰 갈등의 불씨를 남기게 됩니다. 한국 정부가 차라리 관세를 내겠다는 입장을 보이자 미국은 곧바로 대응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번에는 무역 문제를 넘어 인력 단속과 현장 압박으로 전선이 확대된 것입니다. 가장 먼저 직격탄을 맞은 곳은 미국 현지에 건설 중이던 한국 대기업 공장들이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를 포함해 무려 22곳에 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들이 사실상 멈춰섰습니다. 핵심 기술 인력을 비일 비자로 파견해 운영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들을 이민국이 대대적으로 단속하며 귀국길에 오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엔지니어들이 빠져나가자 현장은 사실상 올스톱 상태가 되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추방된 인력의 항공편 비용까지 한국 기업이 전액 부담해야 했다는 점입니다. 원래 불법 체류자나 범법자 추방은 미국 정부가 책임져야 하지만 이번엔 예외적으로 한국 측이 비용을 떠안았습니다. 업계에선 쇠사슬에 묶어 모욕을 주더니 이제는 추방 비용까지 한국이 대신 내라니. 이런 불합리한 사례가 어디 있느냐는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현지 하청업체들도 일손을 모두 빼면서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조립라인에 투입될 장비와 원자재는 그대로 멈췄고 일정에 맞춰 완공을 추진하던 계획은 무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한국 기업이 쏟아부은 수십조 원의 투자금이 한순간에 발목 잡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와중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다시 한번 한국을 겨냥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미국을 이용해 돈만 챙겼다는 왜곡된 주장을 반복하며 오히려 대규모 단속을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 기업들은 지난 수년간 미국 공장 건설과 운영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었고 그 과정에서 발생한 수출액까지 무역 통계에 포함시켜 한국이 무역 흑자를 과도하게 낸다는 식으로 조작된 자료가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국내 여론은 다시 들끓었습니다. 동맹이하더니 결국 한국만 희생양 아니냐는 비판이 확산되었고 기업들은 미국 내 추가 투자를 전면 재검토하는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일부에서는 차라리 관세를 막고 한국에서 직접 수출하는 것이 더 낫다는 주장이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수출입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예측 불가능한 정책 기조, 약속을 밥 먹듯 어기는 관행, 그리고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손바닥 뒤집듯 바뀌는 환경이 한국 기업들에게 근본적인 신뢰 위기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더 이상 무조건 미국과 함께 간다는 전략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상황은 갈수록 고여만 갔고 위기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국은 또 한 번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갈등은 곧 세계 언론과 전문가들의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한 곳은 일본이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사설을 통해 일본도 같은 방식으로 기술 인력을 파견하고 있어 이번 사태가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라며 불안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한국처럼 우리도 언제든 단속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진 것이죠. 유럽 언론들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독일 경제 전문지는 동맹국의 기술자를 쇠사슬에 묶어 구금하는 것은 국제 신뢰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프랑스의 르몽드 역시 미국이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한국을 희생양 삼고 있다며 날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미국 내부 학자들의 평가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진보 성향 경제학자인 딘 베이커는 다시 한번 공개 발언을 통해 관세를 감수하는 편이 훨씬 낫다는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큰 트럼프식 협정은 불평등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지켜질 가능성도 없다. 결국 한국은 미국의 거짓 약속에 또 속게 될 것이라며 한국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일부 전문가들도 비슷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한 연구원은 한국이 굴복하지 않은 것은 오히려 장기적으로 현명한 판단이라며 미국이 요구하는 3,500억 달러 예치는 현실성이 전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 역시 흔들렸습니다. 월가의 한 애널리스트는 미국의 약속 불이행이 반복된다면 해외 자본은 미국을 신뢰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일부 투자기관은 미국 대신 한국, 동남아, 유럽으로 투자처를 다변화해야 한다는 리포트를 발간하며 시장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한 것은 신뢰였습니다. 미국은 동맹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협상을 압박과 협박으로만 밀어붙였습니다. 그 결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미국을 불안정한 파트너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과정에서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오히려 높아졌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이 서명한 불평등 조건을 거부하고 자존심을 지킨 한국의 태도는 작지만 강한 나라라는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한국은 일본과 달리 주권과 자존심을 지켰다는 평가를 내리며 한국 기업의 결단을 높이 샀습니다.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은 다시 미국과 한국으로 모였습니다. 트럼프가 어떤 추가 카드를 꺼내들지, 그리고 한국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가 국제 무대의 새로운 초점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곧 또 한 번의 충격적인 반전이 등장하게 됩니다. 미국의 압박이 계속되던 가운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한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겠다며 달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뒤이어 나온 발언은 한국 사회를 다시 한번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비자를 풀어줄 테니 한국 기술자들이 미국인들에게 모든 기술을 전수하라는 요구였습니다. 트럼프가 구체적으로 언급한 분야는 배터리, 조선, 반도체, 컴퓨터 기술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기술자들이 직접 미국인들을 교육해야 한다며 마치 기술 이전을 전제 조건처럼 내세웠습니다.
미국 내에서 투자와 고용을 늘리려는 의도였지만 실상은 한국의 핵심 기술을 흡수하려는 속내가 드러난 셈이었습니다. 한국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 바보 같은 소리다라는 격앙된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한국 인력이 미국 현장에서 바로 투입 가능한 반면 미국 인력은 언어 장벽은 물론이고 임금이 한국보다 두세 배 높아 효율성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수년간 적자를 감수하며 기술을 가르쳐야 하는 구조였으니 사실상 불가능한 조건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발언은 한국 사회의 불신을 한층 키웠습니다. 관세 문제에서 불평등한 요구를 하더니 이번에는 기술까지 내놓으라는 것이에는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내부적으로 이쯤 되면 미국 투자를 전면 축소하고 차라리 관세를 내며 수출하는 것이 낫다는 결론에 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 22곳의 대규모 공장 프로젝트는 대부분 멈춰섰고 한국 본사들은 투자 전략을 재검토하기에 들어갔습니다. 환경이 좋아지면 조금씩 다시 늘리자는 방향으로 선회한 것이죠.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보여준 태도는 단순한 투자 조정이 아니라 국제사회에 보내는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불평등한 조건에 끌려가지 않는다. 흥미로운 것은 이 반전이 한국의 국제적 이미지에 오히려 긍정적인 효과를 냈다는 점입니다. 세계 언론은 일본은 굴복했지만 한국은 거부했다는 대조를 부각시키며 한국을 자존심 있는 국가로 조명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뿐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갈등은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미국의 예측 불가능한 행보, 불리한 제도와 법적 리스크는 여전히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이 긴장 속에서 한국이 어떤 미래 전략을 세워나가느냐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곧 결말로 이어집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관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동맹이라 불리던 미국이 동반자를 압박하고 기술 인력을 쇠사슬에 묶어 세상에 공개된 순간부터 한국 사회는 더 이상 과거와 같은 태도로 미국을 바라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결국 일본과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3,500억 달러라는 비현실적인 요구를 거부하고 불평등한 협정에 서명하지 않으며 차라리 관세를 내겠다는 결정을 검토한 겁니다. 이는 경제적 손실을 넘어 자존심과 주권을 지키는 선택이었고 국제사회는 이 결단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사건은 한국 기업들의 전략적 전환을 불러왔습니다. 미국 내 22개 대규모 공장은 일단 속도를 늦추고 향후 환경이 개선될 때까지 관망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당장의 손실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무리한 투자보다 안정적인 수출과 다변화 전략이 더 유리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확인된 성과는 분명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처럼 굴복하지 않았고 국제적 위상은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주권을 끝까지 지키는 나라라는 이미지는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의 힘을 뒷받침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한국의 이런 결단이 향후 10년, 20년 뒤 세계 경제와 외교 질서 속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지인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고견을 댓글에 남겨 대한민국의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위튜브 지식 한 스푼이었습니다.